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땅이 그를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물을 미치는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관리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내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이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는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아멘.
어, 이 모세의 축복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스데반의 설교는 족장사를 넘어서 출애굽사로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족장사와 출애굽사 전반기에 모세까지 이야기해서 스데반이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냐면 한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
한 발 더 나갑니다. 하나님이 자체가 성전이다.
하나님이 성전이다.
그 얘기하려고 합니다. 요거 지나면 광야의 성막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얘기 왜 하려 하냐면 스데반이 성전을 훼, 훼손하고 성전을 비하했다. 손으로 짓지 않은 다른 성전을 예수님이 지으라고 했는데 그 성전이 바로 우리다, 이런 얘기했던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 뭐 스데반이 설명해 주려고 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아브라함부터 야곱까지 요셉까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성전이 없이 그냥 그들이 예배할 때 나타나시고 그들의 일상의 삶 안에서 함께 하시고, 성전 없이 뭐가 성전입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임하신 그 임재 그 자체가 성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문맥이 어디까지 이어지냐? 모세까지 이어집니다. 모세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인생 여정 안에서 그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삼으시는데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를 만나 주셨다. 성전에서 만났습니까? 가시떨기 불꽃 나무가지 가운데 만났습니까? 나무가지 가운데서. 거기 뭐 있었습니까? 성막이 있었습니까? 제단이 있었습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그분의 뭐다? 임재. 할렐루야. 자, 성전의 본질은 뭡니까? 성전의 본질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강력히 임한 자리가 어디냐? 지성소. 그래서 어, 그 다음 말씀은 성막에 대한 얘기로 넘어가요. 그렇게 하나님 임재 그 자체가 성전이었는데 광야 생활을 지나면서 하나님이 범죄한 주의 백성들에게 성막이라는 것을 통해서 성전 건물이라는 것을 통해서 만나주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성막, 그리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고 그렇게 했지만은 하나님은 손으로 지은 성전이 하나님의 전이다. 그 너희가 생각하는 거고, 하나님이 하늘의 하나님이라도 솔로몬도 하늘의 하나님이라도 하늘도 하나님을 담이 담지 못하겠는데 내가 만든 돌로 된 성전이 어떻게 하나님의 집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주의 백성들이 여기서 예배하고 주를 경배하려 하오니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처소로 사용하여 주옵소서라고 간구했다는 얘기로 솔로몬 스데반의 설교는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실 팩트고 진실인데 이 성전에서 직업이 되어버리고 수종 들고 있는 사두개인들은 그 성전, 그게 밥벌이입니다. 그게 종교적 자들의 위상들입니다. 그래서 못 견뎠던 겁니다. 그래서 저 스데반 돌로 쳐 죽여라 이렇게 판결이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안에 본질적 성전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건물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 차서 그 임재 안에서 죄인을 새롭게 하고 낙심한 자를 새롭게 일으켜 세우고 비전과 소망을 주고 사단에게 눌린 자를 자유케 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러한 교회, 우리 엔엠제일교회이기를 소망하고 오늘을 펼쳐지는 모든 일들 속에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덧입혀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평강과 은혜를 간구합니다. 날마다 주의 영광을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평강으로 우리를 끌어 인도하여 주셔서 넉넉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상에 누워있는 박세왕 사님 강건함의 역사로 덧입혀 주시고 정확한 진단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치료의 모든 과정에 간섭해 주시고 필요한 재정의 부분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셔서 복에 복을 내리워 주시옵고 우리 하나님의 신실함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어린 영혼들이 오늘도 여름 성경학교로 모입니다. 주님, 말씀을 듣고 찬양하고 율동을 하고 아버지 게임을 하고 그 모든 시간들 속에 신앙의 아름다운 추억도 생겨나게 하시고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십자가의 죽으심이 무엇인지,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깊이 통찰하는 은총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섬기는 스님들에게 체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